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댓글로도 많이 물어보셨던 제가 사용하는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쓰는 니퍼 푸셔부터 드릴비트, 브러쉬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내 필터. 너무 햇빛이 강해서 안 보여요.
첫 번째는 니퍼입니다. 저는 그렇게 다양한 니퍼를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6가지 정도의 제품을 쓰다 보니까 지금 몇 년째 엔지아 제품으로 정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절삭력이 좋은 것뿐만 아니라 전 수리를 자주 맡기는 편인데 날 길이가 길어서 그런지 수리를 여러 번 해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착한 가격이에요. 세일할 때 사면 한 2만원대 안쪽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는 푸셔인데요. 저는 푸셔는 루카너스 것만 몇 년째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 사용했을 때는 조금 저렴한 브랜드의 네일 도매상에서 파는 제품을 쓰고 있었는데 사용할 때 밀리는 느낌이 안 들어서 항상 푸셔를 두세 번 다시 하거나 힘으로 밀다 보니까 손님들도 누르는 힘이 세서 아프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품을 바꿔야겠다 해가지고 주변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다들 루카너스 제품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박람회 가가지고 직접 보고 구매를 했는데 완전 신세계인 거야. 그래서 그 뒤로는 계속 루카너스 제품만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 제품은 브러쉬예요. 사실 이 타이니 브러쉬는 사용한 지 한 2년 정도 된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서사가 긴데 <laughs> 간단하게 요약하면 저는 브러쉬가 제가 아트하는 것에 대해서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를 만나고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우리 같이 일하는 선생님 중에 그림을 정말 정말 잘 그리는 선생님이 한 명 있거든요. 너무 존경해요. 너무 잘 그리고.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이 너무 잘 그리니까 저도 그렇게 그리고 싶은 마음에 이제 브러쉬를 따라 샀어요. 그걸 쓰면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래서 솔직히 갑자기 브러쉬 바꿨다고 그렇게 선생님처럼 잘 그릴 수는 절대 없고, 근데 확실히 그 전보다 훨씬 선도 깔끔해지고 훨씬 쉽게 이제 예쁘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2년째 이 제품으로 선을 열심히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브러쉬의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이거는 모가 엄청 얇고 날렵해서 이 브러쉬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다른 브러쉬로 넘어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만큼 좋다는 말이죠. 그래도 초보자분들이나 체크 같은 거 선 그릴 때 힘들어 하셨던 분들 이 타이니 롱 브러쉬 꼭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비트입니다. 저는 비트를 대부분 알리에서 대량으로 이것저것 다양하게 구매를 해요. 그 중에서 조금 괜찮다 싶은 애들을 반복해서 구매를 하고 있고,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비트들은 하단에 링크를 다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경 써요, 선생님. 적응돼요. 저도 처음에 귀 아팠는데. 근데 확실히 안경 쓰고 안 쓰고 차이가 많이 나요. 가루 같은 게.
네일에 관련한 영상들은 최대한 목소리와 자막을 영문까지 모두 넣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네일에 대한 부분은 전 세계 분들이 다 궁금해할 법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서 최대한 영어 자막까지 넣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를 넣는 게 조금 더 자막을 만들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어색하겠지만 열심히 목소리를 넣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